자, 안녕하세요, 의원님.
안녕하세요.
오늘 이거는 이제 김소연 이 의원님 사퇴 관련해서 거기에 정국교 의원님이 거론돼서 또 요 얘기를 좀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예.
엊그제 김소연 의원이 이제 기자실에서 사퇴를 하면서 왜 사퇴하냐? 기자들이 물었더니만은 정국교 의원께서 사퇴 뭐 이렇게 하고 뭔가 좀 다른 일 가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길래 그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laughs> 예.
그, 어쨌든 김소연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전국적인 유명 인사가 되지 않았습니까?
사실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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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전시의원을 하기에는 이제 이미 그 대전시의원의 그 이상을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그 기회도 됐고, 근데 이제 그 제가 시의원직을 사퇴하라고 한 건 맞습니다.
이제 넘어섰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음, 맞아요.
제가 맞는데 그 시점이 작년이에요.
어, 예, 예, 예. 아, 지난해 얘기가 나왔었구만요.
예, 예. 지난해에 그냥 민주당에서 제명되고, 그래서 제가 위로 겸 해서 점심 좀 같이 먹자라고 해서, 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삼국지에 보면 그 관우가 조, 조조한테 그 포, 포로로 이렇게 잡혀 있, 있으면서 있다가 극진한 대우를 받습니다.
네. 음, 예, 네. 예, 예, 그렇죠. 음,
근데 당시의 조건이 유비가 어디 있는지 알게 되면 나는 그걸로 간다. 조조한테.
음, 음,
근데 이제 유비가 원소 밑에 있다는 걸 알았어요.
예, 어,
나 가겠다 라고 하면서 관우가 떠날 때 그동안 조조한테 받았던 모든 걸 다 놓고 갔습니다.
네.
한 가지도 안 들고 갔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그걸, 왜냐면 앞으로 적이 돼서 싸울 거니까.
그러네요, 또.
그 제가 김소연 의원한테 그 고사를 들려주면서 김 의원이 앞으로 박범계 의원이나 민주당을 상대로 그 싸우겠다면 박범계 의원하고 민주당 덕분에 공천을 받아서 시의원이 된 것도 사실이니
네네. 음. 그렇지. 사실 그 덕분 거지, 뭐, 그것도.
어, 그 혜택도 놓-, 놓고 싸우는 것이 맞다.
예. 다 내려놔라.
음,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박범계 의원하고 싸우는 건 내가 말린다고 들을 사람도 아니니 싸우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렇지. 네네.
하나, 박범계 의원하고 민주당에 받은 것들을 내려놓고 싸우는 것이 당당한 처신이다 라고 제가 얘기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 김 의원이 아, 맞습니다.
아,
내려놓겠습니다. 대신 제가 시민한테 그동안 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정한 기간 동안 어떻든 저를 뽑아주신 시민과 서구 뭐 육성군과 그쪽, 그쪽 주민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하고 그 다음번에 그 제가 어떤 입지를 결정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렇죠. 예. 음,
뭐 좋은 생각이다. 근데 이제 그때 얘기했던 걸 지금 이제 김 의원이 실행에 옮긴 겁니다.
음.
예.
아, 그때 얘기를. 그리고 나서 사실 김 의원의 의정활동을 보면은 시민단체들의 어떤 적폐, 문제점 상당히 깊이 이렇게 지적하고 또 분석해내는 것이 있더라고요.
예. 예.
어떻게 보면은 그때부터 이제 뭔가 준비가 됐을 수도 있고, 어, 그건 아무튼 문제가 있다라고 계속 파고드는 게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런 점에서 그 좀 뭐라 그럴까, 팩트와 그 팩트 아닌 것이 두 개가 좀 섞였는데, 저도 그 대전시가 시민단체를, 특정한 시민단체에 대해서 과도한 지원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자리에서도 여러 번 지적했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사실은.
예.
예,
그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김 의원하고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러저런 얘기가 있었던 건 사실이죠.
예, 예, 예.
그래서 얘기를 하다 보면, 하다 보니까 김 의원이 자료를 좀 충분히 보강해가지고
음,
그 정확하게 이제 팩트별로 데이터 제시하면서 그 의회 시의회 공개석상에서 문제 제기를 했었던 건 사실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든 특히 말하자면 이제 시민단체라는 이름하에 벌어지고 있는 적폐들에 제가 김 의원이 굉장히 분노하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했었던 걸로 알고 있고, 그 부분을 좀 어떻게든 뿌리 뽑아보겠다라고 노력을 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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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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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이런 오해, 요건 팩트고 오해, 정국교가 그 김소연을 뒤에서 조종해서 그 <laughs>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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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짝 그런 느낌이 좀. <laughs> 예.
대전시를 어, 공격하게 한다. 그래서 이제 그 제가 그랬어요.
어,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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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지난번에 대전시 고위 관계자가 뭐 공무원들이 그렇게 얘기한다.
네,
그래서 나는 좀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김 의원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조금 부드럽게 싸웠으면 좋겠다. 근데 저 우리 김소연 의원은 거칠게 싸우잖아요.
아우, 예,
그러니까 그냥 막 그냥 말하자면 뭐 저희 맞짱 그냥 피 터지게 뛰는 거.
예.
근데 이제 우린 나이 먹었으니까 조금 부드럽게 싸웠으면 좋겠는데, 그런 점에서 내가 김소연 의원을 한테 뭐를 이렇게 하라고 뒤에서 어떤 뭐 리모트 컨트롤 한다든지 그런 입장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 했더니 뭐 그런 오해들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예. 음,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문제의식, 그리고 김소연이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문제의식이 상당 부분 그 일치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건 저도 그렇게 해서 돼요. 사실은 김소연 의원이 어려울 때 어떻게 보면은 의원님이 만나서 어떤 그 거기에 대해서 위로도 하고 해법을 제시해 줬을 때 그게 대해서 많이 공감을 하다 보니까는 뭐 그걸 받아들였을 뿐이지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음, 혼낼, 음, 음.
나 저도 그렇게 생각은 돼요.
음, 아이고, 김소연 의원이 뭐 이렇게 뭐, 뭐 어떻게 뭐 좀 험하게 표현한 사람들은 무슨 뭐 똘끼 있다 뭐 이렇게 하는데, 그 민주당에서 그때 이제 징계 과정에서 굉장히 어려워했을 때 대전 민주당에서 아무도 안 도와줄 때 제가 좀 뭐 김치찌개라도 한 그릇 같이 먹고 하면서 위로하고 격려했던 건 사실입니다.
저는 그죠? 예. <laughs> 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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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예. 음, 음, 예.
또 하나는 그때 혼낼 건 제가 무지하게 혼냈어요.
아, 예.
이건 옳지 못하다. 근데 굉장히 나이스한 친구입니다.
네, 네.
그리고 뭐냐면 본인이 잘했다고 생각하고 믿고 잘못하지, 이건 잘못한 거 아니라고 생각할 때는 절대로 양보 안 하는데, 아, 이건 좀 제가 좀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에서는 깔끔하게 인정하는 성격이에요.
예. 근데 저는 이번에 보니까 제목도 나왔지만은 총선 출마를 신적폐와 싸우겠다. 그 신적폐가 이제 해석을 하면은 시, 이 지금 지, 지방정부, 허태정 정부하고 연결돼 있는 시민사회 단체들과의 관계 속에서의 세금이 새나가는 거, 이런 부분을 지금 지적하는 것 같아요.
음, 그거 하고 이제 <clears throat> 그 이제 그 전에 그 공천 과정에서 예, 공천 대가내로라고 했던 예, 예, 그 부분
네. 아, 공천 과정에서 예, 대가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됐던 거. 근데 이렇게 이런 소위 난 표현이 이게 이런 감정을 가지고 총선이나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뭐 난 떨어져도 좋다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더라고. 이건 좀 아니잖아요.
그 뭔가 잘못 전달됐는데 김 의원이 그렇게 바보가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떨어지려고 나가는 게 아니고 본인이 시민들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일하겠다며 인정받아서 시민들이 나 지지해 줄 거라고 믿고 있고 본인 당선될 거로 믿고 있어요.
예, 네.
어.
어, 아니, 근데 어디 기사에 보니까는 우선 이런 신적폐를 드러내고 싸우는 장애 하나로서 총선을 이야기를 하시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맞나? 내가 내가 해석을 좀 잘 이해를 잘못했을 수도 있는데, 네, 네.
아니, 아니요. 다, 다 그렇잖아요. 뭐 이거잖아요. 뭐, 뭐 정권을 심판하겠다.
음.
이렇게 하고 추- 출마하잖아요. 그 야당들 보세요. 정권을 심판하겠다.
그, 그, 어, 그, 예.
그러니까
그런데 그러면서 지역구를 어디로 가져갈 거냐 했더니만은 그런 신적폐가 가장 드러나는 곳.
음, 어딘지 알고 있는데 제가 저 자세히 들었어요.
네. 아, 의원님 알고 계세요? 아, 그래요?
김 의원한테 자세히 들었는데 이겁니다.
어, 예, 예, 예.
상대 쪽 후보가 누가 되는지 결정되는 걸 보고 예컨대 뭐 정확히 말하면 민주당 후보가 누가 결정되는데 보고 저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다.
음, 예. 그렇죠. 예, 예.
나 저 사람하고 한다면 해볼만 하겠다라는 쪽을 고르겠다는 겁니다.
아. 거기서는 체급이 높고 낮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적폐냐, 그러니까 더 적폐냐, 덜 적폐냐 했을 때 적폐 중심이냐.
아, 뭐 그런 거 안 가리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까는 저도 조금 감은 오네요.
예, 예, 맞죠. 예, 예.
어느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압축이 돼요.
음. 그럼 한 두 군데 정도로 이렇게 범위가 압축이 됐죠.
네, 우선 압축이 되는데, 뭐 그쪽이 또 후보가 안 되면은 뭐 우선은 뭐 없는 거니까는 사실은.
이제, 이제 그렇지. 뭐 이제 예상했던 사람이 말하자면 본인이 생각할 때, 아, 저 적폐의 그, 뭐 이렇게 하면 거기가 후보가 안 되면, 아, 난 거기는 안 나가겠다.
네. 네. 예. 예를 들면은, 아, 우선은.
이제 이런, 이런 취지죠. 예.
근데 일반 사람들은 또 쉽게 생각하면은 이 박범계 현역 의원이 김소연 시의원을 소위 말하면은 뭐라 그럴까, 발견, 발굴해서 공, 공천했지 않습니까?
발굴했죠. 예.
거기까지 잘 갔잖아요.
거기까지 잘했죠.
예, 거기까지 가서 그러다가 이제 그 관계가 이제 완전히 그 이 공천 헌금 때문에 깨졌지 않습니까? 이게 돈 문제 때문에.
예. 예.
그걸 이제 거부를 하셨고, 그러면은, 그러면은 가장 큰 싸움은 박범계가 아니냐. 그러면 서구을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또 서구을은 또 슬쩍 빼시더라고.
아, 그 양홍규, 그,
양변하고 뭔가 하길래 뭐 그것까지 뺄 정도로 양홍규랑 또 딱 붙은 거예요 또?
아니, 그게 아니고, 이거 뭐 너무 얘기가 적나라하게 되는데, 그, 양홍규 후보한테 마이너스 되는 일이라면 하지 않겠다.
네. <laughs> 예. 아니 양홍규 후보를 밀어내고 본인이 후보가 돼야지.
글쎄, 뭐, 그, 밀어낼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음.
<laughs> 아, 아니 왜 양홍규 변호사한테 이 마이너스 되는 일을 안 하겠다는 얘기는 왜 또 왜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까?
당이 다르니까. 예. 양홍규, <coughs> 저처럼, 저처럼, 아니, 김소연 의원도 양홍규 후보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보면 참, 양홍규 후보 복 받은 사람입니다.
친해요? 아, 참 그러네 진짜.
예.
막 덤벼도 좋은데 아니 이상하게 양, 양홍규 변호사에 있는 서구을은 아무도 안 와. 아니 그냥 이런저런 변호사들이 옆에 드글드글한데 다 서구 갑에 붙어있고 <laughs> 의뢰는 하나도 안 오니 얼마나.
그러니까. 그 평, 평소에 얼마 양홍규라는 사람이 얼마나 잘 살아왔는지를 그러니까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아 참. 야, 대단해. 하여튼 그러네요. 네.
네.
뭐 잠깐 요것도 우리 구독 좀 부탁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이 팀에 장사 좀 해야지. 예.
구독이 유튜브에서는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알림이 중요합니다. 혹시 김소연 의원님 좋아하시는 팬들 저희 오구티비도 한번 구독 좀 눌러주시기를 예, 부탁드리면서 아, 어떻게 총선에서 그렇다고 지금 당이 지금 뭐죠? 이 통합 문제가 지금 나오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보십니까? 이 의원님 또 예리한 그 통찰력으로 보신다면.
지금 보수 통합한다고 하는데 각자 계산법이 틀려서 예컨대 무슨 새미래 보수?
예. 새, 새 보수당.
새보수 뭐 새로운 보수인가 같으면 아홉 석이 백 석 넘는 데하고 뭐 당대당 통합을 하자고 그러니까 백 석 있는 쪽에서는 참 웃기고 계시네 이럴만 하잖아요.
새로운 보수당. 네네. <laughs> 참.
<laughs> 그러면서 아홉 개 있는 쪽이 조건을 다 걸어.
그래도 하자고, 하- 또 그래도 하자고 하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막 이런 조건 이런 조건 충족 안 되면 안 하겠다니까. 그리고 뭐 혁신통합 추진위원장 바꿔달라. 그러니까 이쪽에서 아 됐어, 제대로, 제대로 하지 마. 제대로 없어도 돼.
예.
사실은 이쪽 아홉 석은 자유한국당하고 합당 안 하면 다음번 총선에서 당선되기 어려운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거든요.
어렵다고 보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조건 맞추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에서 볼 때.
아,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냥 쉽게 말하자면 조건 걸지 말고 다 같이 한 군데로 모여. 조금씩 조금씩 배려해 줄 테니까 이렇게 하나로 뭉치자 이런 취지인데 이런 조건 아니면 안 해, 안 해, 안 해.
예.
그러니까 됐어. 그럼 너는 오지 마. <laughs> 이제 이렇게 가다 보면 어려울 것이고 또 안철수 그 전 대표 왔는데 예컨대 이제 뭐 박지원 대표님 계신 뭐 대안신당 무슨 평화당 이런 데는 좀 합칠 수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어제 들어와, 어제 그저께 들어왔죠. 네네.
그리고 이제 바른미래라든지 어떤 형태든지.
네.
근데 안철수 그 대표하고 예전에 다 뭉쳤다가 다 찢어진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지금은 뭐 감정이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뭐 이거잖아요.
네.
예전에 동인 서인, 남인 북인, 노론 소론, 뭐 대윤 소윤.
음.
그러니까 지금 완전 조선시대 당파 싸움이 완전히 그냥 복사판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네. 예.
통합은 쉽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어, 통합 쉽지 않을 것이고 이제 각자 계산법이 다 다르니까
음, 예. 네.
노력하다가 제갈 길 가지 않을까. 그리고 물리적으로 시간이 너무 없어요.
지금 김소연 의원은 그러면 지금 어딥니까? 안철수당입니까? 새보수당입니까?
바른미래,
바른미래는 어디예요, 지금?
아, 손학규 대표님 당입니다.
아, 지금 손학규 대표.
제가 또 사실 예, 예.
그럼 새보수는 아니네요.
그리고 제가 또 김소연 의원이 바른미래 갔길래 그 손 대표님이 또 제 정치적인 스승 아니십니까?
네. 네. 아유, 지금 욕 많이 먹어요, 손 대표.
뭐 본인이 무슨 계산한 신념이 있으시겠죠?
지금 내려올 때가 딱 됐는데 안 내려오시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좀 빨라요.
때가 아직 아니에요?
아, 그러면 지금 나오면 더 혼란만 줍니다.
아, 야. 네.
적당한 시기에 결정을 결심하실 겁니다. 그분 그렇게 그렇게 주접스러운 분 아닙니다.
아, 음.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안철수 어제 당 전 대표가 와서 하는 얘기가 통합 관심 없다. 그리고 중도 노선으로 가, 실용 노선으로 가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굳이 야권이 합쳐진다 그래갖고 여당이, 여권이 더 좋아할 거다. 이거는. 각자 길을 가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보면은 결국은 그러면 김소연 의원도 안철수 쪽으로 갔으니까 거기서 그냥 삼 당 구도로 싸울 수밖에 없네요, 지금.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뭐 저도 안 대표 공항에 내리셔서 그 말씀 하시던데 통합에 관심 없다.
네.
국민도 한테 좀 그것 좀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안철수한테 관심 있으십니까? 그것도 좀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네. 또, 아, 다, 그렇지.
지금
하기는.
국민들이
이천십팔, 십육, 이천십육 년 국민의당이지.
예, 그 이천십육 년만큼 또는 그 전에 그 박원순 시장한테 시장 후보를 양보할 때만큼, 그때만큼 국민이 안철수에게 관심이 있느냐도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또 달라졌잖아요. 그죠? 예. 양보할 때만큼, 아, 관심 있느냐. 음, 아, 네, 네.
제가 볼 때 김의원 그렇습니다. 어, 자유한국당은 좀 잘 안 맞는 것 같고, 예전에 전에 자유한국당에서 입당제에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안 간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예, 예. 음,
일단 바른미래에서 해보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사람이 깨끗하니까, 그리고 젊고, 설사 이번에 본인이 원하는 결과를 백 퍼센트 얻지 못했다 할지라도 나이가 젊으니까 기회 많을 겁니다.
예. 하더라도, 음, 음. 어떻게 보면 그 과정을 충실하게 잘 하면은 그 좋은 결과가 오히려 나올 것이다.
그럼요. 예, 예. 바르게, 바르게, 바른 스텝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틀림없이 그 훌륭한, 크고 훌륭한 정치인 될 만한 재목이라고 저는 그렇게 굳게 믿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처음에 저는 시의원으로서, 시- 그러니까 그 뭐죠? 변호사로서 시의원 나오실 때는 그냥, 어, 그렇게 큰 생각 안 품으셨던 것 같은데, 어떻게 사람이라는 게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보면은.
그렇죠. 정치라는 게, 정치인이라는 건, 정치인이라는 건 처음에는 좀 떨다가 좀 해보면, 어, 이거 별거 아니네.
네. 진짜 생물이라는 게 그 말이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인기가, 지지가, 어떤 국민이나 시민의 지지가 올라가면 당연히 다음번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아, 자, 우리 김소연 의원님 이 관련해서 이렇게 저렇게 지금 얘기 나온 얘기 또 정리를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